샬롬! 샬롬! 화평교회 꿈마을 유치부 친구들 잘 지내고 있나요? 전도사님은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너무 보고 싶어요. 오늘도 가정에서 가족들과 함께 예배드릴 준비 됐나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반대쪽으로 바라볼까요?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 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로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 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전신갑주로 승리해요. 이제 여러분은 굳게 서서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가슴에 의의 흉배를 붙이십시오. 발에는 평화의 복음을 전할 신을 신으십시오. 손에는 악한 자의 불화살을 막아낼 믿음의 방패를 드십시오. 머리에는 구원의 투구를 쓰고 하나님의 말씀인 성령의 칼을 주십시오. 에베소서 6장 14절에서 17절 말씀. 아멘. 로빈 왕자님이 성에 갇혀있는 공주님을 구하러 가는 길이에요. 우리 로빈 왕자님에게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맞아요. 머리를 보호하는 투구가 필요해요. 튼튼한 투구를 머리에 멋지게 썼어요. 또 무엇이 필요할까요? 맞아요. 몸을 보호해주는 튼튼한 갑옷도 필요해요. 멋진 투구와 튼튼한 갑옷을 입으면 적의 어떠한 공격에도 다치지 않고 몸을 보호할 수 있어요. 오, 저기 방패가 있네요. 방패를 얻은 로빈 왕자님은 어떠한 공격에도 이길 수가 있어요. 그렇게 열심히 열심히 성을 찾아가다가 드디어 적을 무찌를 수 있는 무기 칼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챙, 챙, 칭, 칭.
로빈 왕자님은 악당들과 열심히 싸웠어요. 악당을 모두 물리친 로빈 왕자는 드디어 공주님이 살고 있는 성에 거의 다 도착했어요.
하지만 성이 너무 높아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그때 나르는 신발을 얻게 되었어요. 나르는 신발을 신은 로빈 왕자님은 높이 날아 성으로 갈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공주님을 구해줄 수 있게 되었어요. 꿈마을 유치부 친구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전신갑주를 주셨다고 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신갑주를 왜 주셨을까요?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강해지십시오. 하나님은 강한 분이시니 여러분에게 힘을 주실 것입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로마 감옥에 갇혀 있었던 바울은 그리스도인의 삶이 쉽지 않다는 것을 몸소 겪어 잘 알고 있었어요. 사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전투와 같아요. 어려운 전투죠. 게다가 이 싸움은 사람들과 싸우는 것이 아닌 영적 전쟁이에요. 바울은 악에 맞서 싸우는 방법을 알려주었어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하십시오. 그래야만 여러분을 속이려는 사탄에 맞서 싸울 수 있습니다.
바울은 전투 준비의 중요성에 관해 썼어요. 악과 강하게 맞서 싸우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신다고 말했어요. 악은 강하지만 하나님은 더 강하세요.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전신갑주를 입어야 해요. 첫째, 진리의 허리띠를 메어요. 하나님은 자신이 어떤 분인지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셨어요. 진리는 거짓에 맞서요. 둘째, 의의 호심경을 가슴에 붙여요. 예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의를 주세요. 의는 옳은 것을 위해 옳은 일을 하는 거예요. 셋째, 복음을 전할 준비를 하듯이 평화의 복음의 신을 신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하신 일은 참으로 기쁜 소식이에요. 우리는 언제든지 복음을 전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해요. 넷째, 믿음의 방패를 가져요. 악한 자의 공격에서 자신을 보호하려면 어디를 가든지 믿음을 가져야 해요. 사탄은 우리가 하나님을 의심하거나 진리가 아닌 것을 믿기를 바라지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도록 믿음을 주세요.
마지막으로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을 가져요. 투구는 머리를 보호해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사실을 언제나 기억해야 해요. 성령의 검은 적을 물리칠 때 필요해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강한 검이에요. 성경은 우리에게 진리가 무엇인지 알려주고 성령님은 우리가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니에요. 기도해야 해요. 그러면 하나님은 하나님을 위해 사는 전투 방법을 알려주세요.
여러 성도를 위해 기도하는 일을 멈추지 마십시오.
그는 에베소 성도들이 자신을 위해 기도해 주기를 바랐어요. 복음을 두려움 없이 용감하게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시도록 말이에요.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다면 죄와 맞서 싸워 이길 수 있어요. 늘 우리가 예수님의 힘으로 죄와 싸울 수 있도록 항상 기도해야 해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죄와 당당히 싸워 이겨내는 우리 꿈마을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전신갑주를 만들어 볼 거예요. 준비물은 신문지, 상자, 호일, 가위, 펜, 테이프, 풀, 클립, 그리고 꾸미기 재료를 준비해주세요. 첫 번째, 구원의 투구를 만들어요. 먼저 신문지를 반으로 접었다 펴요. 그리고 가운데 선을 따라 신문지 위쪽을 접어주세요. 이번에는 신문지 아래쪽 한 장을 접고 뒤집어요. 뾰족한 부분을 안으로 접어요. 옆부분을 가운데 선을 따라 접어볼까요?
신문지 아래쪽을 세모 모양이 되도록 접어요. 아래쪽을 위로 올려 접고 뾰족한 부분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접었던 신문지를 옆으로 벌려주면 여기 선이 있지요. 선을 따라 가위로 오려주세요. 이번엔 신문지를 눕혀서 선을 따라 오려주세요. 신문지를 테이프로 붙이고 나면 여러 가지 재료들로 구원의 투구를 완성해주세요. 두 번째, 의의 흉배를 만들어요. 반을 접은 신문지에 펜으로 옷 모양을 그려줄 거예요. 그린 선을 따라 신문지를 오려볼까요? 접었던 신문지를 펼쳐서 신문지 한 장을 가운데 선을 따라 잘라주세요. 옆부분을 테이프로 붙여서 막아줄 거예요. 신문지 한 장을 준비해서 반으로 접어요. 이렇게 막힌 부분이 있죠? 긴 세모 모양이 되도록 선을 긋고 가위로 오려주세요. 오린 세모 모양을 흉배의 어깨 부분에 붙여요. 여러 가지 재료로 흉배를 완성해주세요. 세 번째, 진리의 허리띠를 만들어요. 신문지를 넓게 펼쳐서 반으로 접어요. 신문지를 조금씩 조금씩 올려 접어볼까요? 끝까지 접고 나면 끝부분을 풀로 붙여요. 반으로 접은 신문지 한 장을 준비하고 접었던 허리띠를 붙여요. 이번에는 신문지를 숫자 1 모양으로 쭉쭉 잘라주세요. 신문지를 허리에 맞게 감아주고 클립을 끼워요. 여러 가지 재료로 허리띠를 완성해주세요. 네 번째, 평안의 신발을 만들어요. 신문지를 세모 모양으로 접고 가위로 잘라요. 접은 신문지를 펼쳐서 다시 반으로 접어주세요. 가운데 선을 따라 오려볼까요? 우리 신문지를 반으로 접었다 펴요. 이렇게 아래쪽을 조금만 접어주고 뒤집어서 가운데 선을 따라 접어요. 이번에는 3등분이 되도록 접어볼까요? 여기 구멍이 있네요. 구멍을 벌려서 옆으로 눌러서 접어주세요. 한 번 더 구멍을 벌려서 옆으로 접어요. 아래쪽을 위로 올려 접고 테이프를 붙여요. 재료들로 신발을 꾸며주세요. 다섯 번째, 성령의 검을 만들어요. 상자에 검 모양을 그리고 가위로 오려요. 튼튼한 검을 위해 두 개를 오려주세요. 검 두 개를 겹쳐서 테이프로 붙여요. 호일 위에 검을 올리고 호일을 꾹꾹 누르며 검을 감싸주세요. 끝부분에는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이번에는 손잡이를 만들어 볼게요. 상자에 긴 네모 모양을 그리고 오려요. 검을 끼울 수 있도록 구멍을 뚫어줄 건데요. 이때는 부모님께서 칼을 이용해서 구멍을 뚫어주세요. 구멍에 검을 끼워요. 여러 재료로 멋지게 검을 꾸며주세요. 여섯 번째, 믿음의 방패를 만들어요. 상자에 방패 모양을 그리고 오려주세요.
남은 신문지를 길게 접어 올려주세요. 접은 신문지를 팔에 끼울 수 있는 크기로 말아서 테이프를 붙여요. 마지막으로 방패 뒤쪽에 말아놓은 신문지를 붙여요. 여러 재료로 방패를 꾸며주세요. 오늘의 작품 전신갑주 완성! 6개의 전신갑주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조금씩 만들어보세요.